네, 여러분들 대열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추가된 어, 레귤러 이벤트 예, 솔라리스 영화제, 이게 이제 맵 돌아다니면서 어, 엔딩 보는 그런 이벤트인 거 여러분 다 아시죠? 현재 엔딩 여섯 개 열려있고, 예, 이걸 다 먹어야 여기는 지금 보상을 다 먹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근데 이제 들어갔을 때 어, 분기에 따라서 엔딩이 또 갈린단 말이야. 한 판 싹 도는데 거의 한 이십, 이십, 삼십 분 걸려. 엔딩 한번 잘못 고르면은 다시 해야 돼. 그래가지고 어, 나도 지금 나도 몇 판 많이 꼬라 박았거든요. 몇 시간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게 어떻게 해야 이게 쉽고 빠르고 엔딩까지 쭉쭉 갈 수 있는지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거 영상 이론은 아시죠? 예, 이게 게임하면 판수 올리면은 재화를 줘요. 그래서 이거를 우선 다 업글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봅시다. 예, 엔딩이 현재까지 총 여섯 개가 있거든요. 예, 여기서 하나, 여기서 두 개, 여기서 세 개입니다. 어, 사실 첫 번째는 그냥 쭉 들어가면 쉬워요. 예, 첫 번째는 불꽃 영웅 그냥 쭉 이어가면은, 예, 바로바로 깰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신승소개작, 여기서부터 이제 엔딩이 여러 개가 되거든요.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전 이미 다 깼기 때문에 이게 엔딩 분기가 있어요. 예, 맨 첫 번째 엔딩은 어, 여기까지가 이제 엔딩, 엔딩이거든요. 어, 맨 첫 번째 분기는 그냥 쭉 가가지고 그냥 순서대로 가서 어, 그냥 여기까지 엔딩을 보시면은 첫 번째 그냥 노멀 엔딩 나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엔딩은 그 여기, 여기, 여기 큰 부분, 여기 큰 부분, 그다음에 여기 위쪽에 여기 큰 부분, 이 두 개를 다 깨셔야, 어, 여기 두 개를 다 깨셔야 그 두 번째 마지막 이제 진엔딩, 두 번째 진엔딩이 열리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랑 여기 다 깨시고 여기 엔딩을 보셔야 어, 이 신승 소개작 엔딩 두 개를 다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잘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신승 소개작 하면은, 예, 결말, 예, 결말을 두 개, 이거랑, 예, 이게 노멀, 이게 진짜 엔딩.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딱 볼 수 있고, 그리고 예, 그 다음 세 번째 거 마이너 패스, 이거는 결말 세 개입니다. 결말 세 개 보셔야 돼요. 이거, 이거, 이거. 예, 그래서 이거 세 개 다 또 조건이 분기가 갈리거든요. 그래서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보여주면서 어떻게 해야 이제 쉽게 깰 수 있는지 최단 루트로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맵이 맨 처음에는 맵이 안 보여요. 맵, 맨 처음에는 맵이 다 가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싹 돌면 이렇게 다 열립니다. 위치만 딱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맨 첫 번째 엔딩. 자, 그냥 엔딩은 그냥 쭉 미시면 돼요. 예, 여기서 이렇게 가셔가지고 여기 깨고, 이렇게 가셔가지고 여기 깬 다음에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가지고 깨고서 이렇게 쭉 가서 여기까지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먹고 여기 먹고 이렇게 먹은 다음에, 어, 근데 그냥 가도 되긴 해요. 어, 그냥 여러분들 재량껏 레벨 뚫린다 싶으면은 도시고, 아니면 그냥 쭉 가시고. 예, 그래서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을 안 깬 채로 가셔야 됩니다. 안 깬 채로 그냥 쭉 가셔서 그냥, 그냥 길 따라서 쭉 바로 엔딩 보면은, 예, 첫 번째 노멀 엔딩 루트로 가시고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파수인 엔딩이거든요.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랑 여기를 깨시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를 두, 두 개 다 깨면 안 돼요. 한쪽은 깨도 상관없거든요. 근데 두 개 다 깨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깬 상태예요. 여기, 여기가 이제 파수인이 파티에 들어온 다음에 이제 깰 수 있거든요. 여기 파수인이 파티에 들어와야 여기, 여, 여기가 이제 여기를 깨, 깨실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상점에서, 여기 상점에서 파수인을 모집한 다음에 여기를 깨신 다음에 여기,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이 물음표 부분을 깬 다음에 이제 엔딩을 보면은 두 번째 파수인 엔딩, 예, 파수인 엔딩이 나옵니다. 어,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 진짜 엔딩은 으, 아까 얘기했던, 예, 여기 물음표, 그 다음에 여기 물음표, 그 다음에 여기 물음표를 다 깨셔야 돼요. 예, 여기 물음표에서 앙코 주고요. 여기 물음표에서 그냥 깨시면 되고, 파수인, 파수인, 파수인 모집하고 여기서 깨시면 되고, 그다음에 여기서 카카루를 주거든요. 예, 그거를 다 조건을 충족한 다음에 이제 엔딩을 보면은, 예, 마지막 세 번째 찐 엔딩. 어, 그렇게 해서 하면은 엔딩 세 개 다 봅니다. 그렇게 하면은 마이너 패치 세 개, 신승 소개작 두 개, 붉은 영웅 한 개에서 총 여섯 개. 그래서 여기서 조금이라도 잘못하면은 엔딩을 다시 봐야 되니까, 어, 엔딩 세 개를 다 오픈하려면은 딱 이대로 딱딱딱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어, 최단 루트로다가, 예, 제가 이제 바로바로 깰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어, 바로 이동합시다. 초반 부분들은, 초반 부분은, 어, 어차피 재화를 파밍해서 상점을 모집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는 초반 필드는 쉽기도 하고 그 재화를 다 먹어야 이제 또 상점에서 캐릭터를 모집해서 파티 조합을 깰 수 있기 때문에, 예, 초반은 다 미시는 걸 추천드려요. 나중 가면은 이제 중간중간 이제 훅훅 밀어도 되거든. 어, 중간중간 좀 스킵하거나. 음. 자, 이렇게 첫 번째 상점에 오고, 여러분들 이제 보셔야 되거든요. 여기서 여기 파티 조합에 따라서 효과가 달라져요. 그 얘들이 강해지거든. 얘 추천드릴게요. 뭐가 제일 좋냐면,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여기 이, 그 이거 보이지 않는 손길 무의 백반 빼고 나머지 다 좋습니다. 예, 궤도 타격 소환, 어린 꿈의 날, 어린 꿈의 결말, 모범 시민 다 괜찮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면은 이 궤도 타격 소환, 협동 공격, 예, 칸타렐라 메인딜러로 쓰는 협동 공격이랑 그다음에 어린 꿈의 결말, 벨리나, 벨리나를 메인딜러로 쓰셔야 됩니다. 예, 벨리나 메인딜러인 이 녹농단 조합, 그 다음에 모범 시민, 이 제일 무난하죠. 이게 제일 그 레벨 달성하기도 쉽고, 예, 캐릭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모범 시민을 제일, 어, 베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이 모범 시민, 어린 꿈의 결말, 그 다음에 이 궤도 타격 소환, 이 세 개 조합이 제일 좋다고 여러분 보시면 되고요. 어, 첫 번째 딱 상점에서, 어, 제일 빨리 맞출 수 있는 조합 하나 골라가시면 돼요. 저는 궤도 타격 나왔죠? 예, 그럼 궤도 타격 맞추겠습니다. 음. 자, 절반 왔죠 이제? 예. 네, 여기까지 왔으면 절반 온 거예요.
자, 여기서 더 챙겨갑니다. 예, 아까 과, 아까 궤도 타격 먹었으니까, 예, 맨 처음에 잘 맞춰진 대로 그냥, 예, 갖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이렇게 최대한 상점에서 먹은 별수 다 털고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여러분들 안 볼 수 있으니까 레벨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까지 오면 대충 여기 좀 밀고 오면, 여기까지 오면은요, 좀 레벨 한 사십삼 됩니다. 어, 사십삼에서 한 사십오 정도? 최대한 조각 모으고요. 예. 이게 아래 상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조각이 딸리면은 여길 다 잡고, 어, 가셔가지고 상점을 한번 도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예, 대충 조각이 부족했기 때문에 조각을 어느 정도 또 챙겨놨고요. 이러면은 대충 레벨이 한 오십쯤 될 겁니다. 예, 여기까지 왔을 때 대충 대략 한 오십 레벨 정도 되고, 네, 첫 번째 분기점, 예, 여기를 깨셔야 돼요. 근데 여기 레벨 구십이거든요. 레벨 구십이긴 한데 내가 지금 오십이잖아요. 근데 이래도 파티 조합 좀 맞춰놨으면은 깹니다. 어, 쉬워요. 그러니까 파티 조합만 맞춰놓으면은, 어, 되게 쉽습니다.
익숙한 느낌이야. 바다의 속 깊은 잠도 일종의 해방이지.
그래서 내가 칸타렐라가 좋다고 했죠. 예, 칸타렐라가 때리면서 힐해주기 때문에, 어, 안정성이 좋아요. 지금 레벨 사십 차이 나는데 그래도 깨죠.
하?
잘 피하고 때리면 됩니다. 한 번 더 키고,
깊은 잠도 일종의 해방이지.
한 번 끝날 때쯤에 다시 그 성찰 쿨 타가지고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기. 더 깊이 심해 속으로 탐닉하라. 심연 속으로.
깼죠. 근데 칸타렐라 내가 이거 캐릭터 특성을 대충 갖고 가가지고, 어, 그래서 강화예를 계속 못 쓰긴 했는데, 그래서 그냥 비비면 깨집니다. 어, 그래서 자, 첫 번째 분기. 자, 여기서 앙코를 얻으시면 되고요. 별수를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새로 고침하면서 파수인 찾아야 돼요. 그래, 파수인. 자, 파수인 하나 찾았죠. 네, 파수인을 먹는 게 또 분기기 때문에 파수인 먹습니다. 자, 여기 대충 육십 렙 되고요. 자, 파수, 이제 파수인 쪽으로 갑니다. 여기, 만약 여기서, 네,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어, 여기서, 여기서 만약에 사-, 여기 상점에서 파수인을 먹었으면은 여기를 깨고 여기로 오셔도 되고요. 예. 근데 아셔야 되는 게 여기 있는 얘들 이 몹 레벨이 백이십인가 돼서, 어, 그래서 여기, 이게 이제 두 번째, 어, 두 번째 분기입니다. 파수인을 모집해서 여기를 들어갈 수 있, 있게 돼요.
바닷속 세상에 빠지고 싶은 날 흘러넘쳐.
어.
지루해. 이제 끝내야겠어.
여기는 백이십일 렙이긴 한데 보스 렙은 아니라서, 어, 보스는 아니라서 경기 먹습니다.
꿈속으로 빠져라.
어, 되게 쉬워요.
위험.
어, 그래서 칸타렐라 쓰라는 거예요. 칸타렐라가 제일 편하고 쉽습니다. 예, 칸타렐라랑 벨리나. 벨리나는 써보면 알아요. 어, 바로, 바로 넘어갑니다. 예, 이제, 이제 예, 카카루를 먹으러 가야 돼요. 예, 두 번째 분기 처리했고, 이제 세 번째 여기 여기서 카카루를 먹고 세 번째 변수까지 다, 어? 끝내야 이제 드디어 찐찐찐 세 번째 엔딩. 여기 아래는 깰 필요 없어요. 그냥 바로 위로 쭉 올라갑니다. 예, 저 아래는 굳이 안 깨도 되는 거예요. 어, 중요한 건 이제 앙코와, 앙코와 카카루를 먹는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 이게 이제 세 번째 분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카카루를 먹어요. 예, 여기서 이제 카카루를 여러분들이 먹으면은, 자, 이제 세 번째 마지막 엔딩을 볼 준비는 끝났습니다. 자, 이제 바로 그냥 세 번째 엔딩 보러 갑시다. 어, 이 다음부터는 딴 것들은 뭐 다 무시해 상관없습니다. 이미 레벨도 팔십삼이고, 예, 여기까지 왔으면은 그냥 코파면서 깨요. 여러분들이 이제 저 파티 조합을 이제 어느 정도 맞췄다는 가정하에서, 음. 여기까지 오면은, 예, 그냥 엔딩입니다. 예, 그냥 편하게 보시면 돼요, 그냥.
바닷속 새 쉬. 가만히 있어.
예, 이렇게 쓰면서, 예, 칸타렐라 써야 되는 이유입니다.
숨겨진 위험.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
뭐 전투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꿈속으로 빠져라. 새로운 영감.
칸타렐라 때리면서 피도 차기 때문에
독이여, 심연을 삼켜라. 심연의 끝까지.
바로 깨죠. 어, 아까 구십 렙 때 잡는 게 제일 빡셉니다. 예, 거기가 약간 레벨 구간 이상하기 때문에, 어, 그것만 깨면은 되게 쉬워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예, 분기 세 개를 다 봤기 때문에 이제 마이너 패스 마지막, 어, 엔딩을 또 이렇게 딱 보게 됩니다. 예, 이게 마지막 엔딩 컷이에요. 어. 첫 번째는 약간 그냥, 어, 그냥 약간 평범하게 사는 거고, 두 번째가 파수인 보는 건데, 어, 기억 안 난다. 세 번째가 이제 앙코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깨시면은 이제 세 번째 엔딩까지 딱 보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러면은 이제 엔딩 총 여섯 개 결말을 전부 다 보시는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영화 감상, 뭐 아까 제가 했던 업적이 이겁니다. 예. 뭐 이거는 뭐 여러분들 원할 때 이제 깨시면 되는 거고, 어. 그렇게 하면은 이제 불꽃 영웅 신성 소객, 소객장 마이너 패스 다 깨면서 이제 아마 그, 계속 진행하다 보면은 이것도 다 깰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다 깨셔가지고 별소랑, 예, 챙기시면 되고요. 그 재화 상점도 따로 있어요. 여기서 재화 상점도 다 구매하시면 됩니다. 코인이랑. 그 아마 나머지 두 개가 또 지금은 안 열려있기 때문에, 어, 근데 그거 없어도 아마 이렇게 하면 다 먹을 거예요. 예, 딱 이렇게 돌면은 다 먹습니다.
어지간하면 다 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재화랑 별소랑 해서 엔딩까지 딱 다 보시면은 됩니다, 여러분들. 어, 참 쉽죠? 예, 이대로만 하세요. 이대로만 하시면은, 어, 빠르게 깨실 수 있을 겁니다. 되게 귀찮긴 한데, 예, 그래도 해야지. 예, 그 레귤, 다행히도 이게 레귤러 이벤트라서 이게, 이게 레귤러긴 한데 한정 보상이 있어서 지금 미리 하라는 거예요. 보이죠? 예, 레귤러는 계속 할 수 있습니다. 계속 할 수 있는데 그 한정 보상이 있기 때문에 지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아마 팔월 달쯤인가 가면 파-, 한정 보상이 끝날 거예요. 그래서 예, 그 전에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이런 거 내지 말라고. 어? 옛날 스즈메 돌려달라고. 어?
Missing someone.